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 종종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어떻게 이런 큰 물건이 굴러갈 수 있지? 참 신기한 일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첨단 과학기술들이 다 일상 속에 스며들어서 모든 삶을 끌어가는 것을 보고, 야, 사람들의 능력이 참 대단하다. 어디에서 이런 지혜가 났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과학기술은 빠른 속도로 변화되어 갑니다. 이제는 우주 밖에다가 사람들이 살만한 생태계를 건설하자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각 나라마다 각축전을 벌이면서 우주 개발에 힘을 쏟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렇게 급속도로 빠른 첨단 과학기술과 문명들 생각해보면 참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놀랍다, 대단하다, 이런 감탄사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개척되지 않는 미지의 세계가 있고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세계가 있는데, 그것이 마음의 세계이고 우리 자신 각자들의 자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자기의 마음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들이 어려우면은 잠언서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전쟁에서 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그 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지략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고 지략을 내놓지요. 뿐만 아니라 수많은 군인들을 전쟁의 기계화로 양성시켜서 전쟁 무기로 만들고 또 수많은 군대가 동원되어서 성을 정복하려고 하지요. 그래서 성을 빼앗기도 하고 다시 내어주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반복합니다. 성을 정복하는 일은 그렇게 쉽지 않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 성을 정복하는 일보다 더 어렵고 어려운 일이 있는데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얼마나 어려우면은 우리 자신들의 이 마음을 지배하고 스스로가 다스리는 일이 얼마나 어려우면 여기에 이렇게 비유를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첫째 장면이 뭐냐면은 가인과 아벨, 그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장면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는데 가인의 마음에 동생에 대한 시기심이 불타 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동생의 제사는 받으셨다는 이유 한 가지 때문이었습니다. 이 불붙은 마음이 쉽게 꺼지지 않았지요. 곧 있으면 곧 큰 일을 저질 것 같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개입을 하십니다. 가인아, 죄가 문 밖에서 너를 엎드려 기다리고 있다. 너는 죄를 다스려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은 불붙은 마음에서 이미 갈 때까지 가버린 가인의 마음은 쉽게 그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기 동생 아벨을 때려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이만큼 사람의 마음은 지배하기 힘들다. 정복하기 힘들다. 살다 보니까 나도 나를 지배하게 되었고 나도 나를 모를 수 있는 상황이 얼마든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먹다 보니까 사는 지혜도 늘고 사람을 보는 눈도 확대될 수는 있겠지만은 정말 어렵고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내 자아를 직관적으로 바라보고 나를 스스로 컨트롤 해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가에 대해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은 동감을 할 것입니다. 분노를 내려고 하지 않아도 이 타오르는 분노를 스스로가 그때 억제할 수 없어서 정말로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 사람의 마음 안에서 수많은 악이 재현되어지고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말씀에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에서는 사람의 마음 안에서 끝없이 타오르고 있는 지옥불이 있다. 이 지옥불의 분출구가 바로 사람의 혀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6절은 이렇게 그 혀를 표현하고 있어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고 해요. 또 10절에 이어진 말씀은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같이 나온다.
여기에서는 찬송이 입에서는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한 입에서 또 사람을 죽이는 독화살을 보내는 저주가 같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이 놓여있는 현실 상태의 영적 죽음의 상태라고 말씀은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대단하였습니다. 그들은 말과 행함이 대단히 차원 높아서 또한 그 당시에 지도자라 칭함을 받고 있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모든 국민들의 존경의 대상이었고 롤 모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런 열심과 행함들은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마는 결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회칠한 무덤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마귀의 자식들아, 이렇게 정말로 쉽게 내뱉을 수 없는 그런 험담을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그들의 악함들을 비방을 하셨습니다. 본문에서는 역시 동일한 말을 하고 있어요. 본문에서는 그들의 열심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또한 마귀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슨 선한 일을 한다고 한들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위를 하고 있지만은 그 마음 안에서는 끝없이 분쟁과 시기심이 가득하여서 한 입을 가지고 두 마디 말을 하고 마음속에는 끝없이 타오르는 분노의 불길을 스스로가 잠재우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우리의 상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의 능력으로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의 깊은 곳에 도달해야만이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나 나의 능력이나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시도도 역시 어리석은 일이다. 또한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내 자신의 삶을 좀 높여보려는 마음도 헛된 일이다. 그래서 잘 분별하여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그 삶의 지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하고, 첫째가 성결하고라고 해요. 성결. 성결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성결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도덕적인 단어로 이해를 해서 뭐 깨끗하게 살아야 한다, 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우리는 틀린 말이 되는 것이죠. 항상 모든 말씀의 단어를 받을 때에, 생각하여 볼 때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받게 되어지면은 도덕이 되어지고 그 나라의 어떤 관습적인 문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형편과는 결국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말씀 중심 안에서 내 자신의 영혼을 감찰하여 볼 때에 비로소 성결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관용하는 마음과 양순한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는 양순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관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시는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관대한 용서를 베풀어 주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알지 못하고는, 주님을 만나보지 못하고는 관용이란 단어가 우리에게는 생소하게 느껴질 뿐이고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없는 차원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긍휼과 선한 열매입니다. 인간에게 긍휼이 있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우리 자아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긍휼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긍휼하신 분이시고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분만이 영원한 긍휼이시고 생명 자체로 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역시도 그 주님을 만나보지 않고는, 그 주님을 대면하여 보지 않고는 긍휼이란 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역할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어진 말씀은 편벽과 거짓이 없는 마음이죠. 편견이나 위선이 없는 그 마음의 상태를 말씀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 위로부터 주신 마음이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 6개 정도의 단어를 나열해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너희는 누리고 살아야 한다. 이것들이 아니고는 너희가 외형적으로 어떠한 선한 말을 하고 어떤 선한 일을 하더라도 이 마음 안에서는 끝없는 분쟁이 있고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난 열매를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성령의 열매입니까? 오직 성령께서 우리들 안에서 일하시는 결과로 맺어지는 열매가 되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런 단어들을 이제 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그렇게 살아갈 능력이 전혀 없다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에는 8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지요. 이것이 천국의 복입니다. 영생을 사는 자의 복이죠. 이게 천국을 사는 자들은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8가지 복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신 대로 심령이 가난한 자, 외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만 우리에게 있다고 한다면은 최상위 영적 계층의 레벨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삶에 있어서 무슨 장애물이 있겠습니까? 어떤 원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경쟁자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의 세계 안에는 외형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심령의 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 복이야말로 우리를 정말로 생명의 삶으로 이끌어가는 참된 것이기 때문에 허무한 것, 가짜는 버려라, 이 말씀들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어렵지요. 인생이 불행한 것은 몰라서 어려운 것도 있겠지만은 알아서도 어려운 부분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문제가 있어요. 유대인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결여입니다. 동일한 성경을 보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오류에 빠져 있으니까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왜 말씀을 자꾸 들으려고 합니까? 왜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까?
왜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지식의 오류를 고쳐가기 위해서, 수정하기 위해서 하는 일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졌다고 합시다. 가졌는데 또 하나의 장벽이 있습니다. 그것은 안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정말로 삶에서 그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 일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 설교하는 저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전달하는 자라고 하면서도 사실 위선적인 삶을 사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어렵고 어렵고 힘든 일이다. 부부가 결혼하여서 서로 사랑하여 산다는 거 누구나 잘 알고 있어요. 사랑만이 가정을 이끌고 사랑만이 정말로 인생을 행복하게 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여기에 모르신 분 계십니까? 알고 있지만은 사랑의 지식이 또 사실 부족할 수도 있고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안다고 할지라도 삶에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몇 번 하다가 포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인생을 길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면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 이로부터 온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데 역시 하나님 말씀에 돌아가서 야고보서 1장 4절 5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든지 <clears throat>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거든 역시 하나님께 구하고, 또한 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생명 있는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역시 구하는 것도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듣고 어떤 좋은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고 뭐 이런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마음이 쉽게 변합니까? 그렇지가 않죠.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 나를 절망하게 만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에게 유일한 수단이 무엇이냐라고 결론지어 말한다면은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면은 그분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응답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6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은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몸은 항상 육신의 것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그것을 쫓아가도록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럼 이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알겠는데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방도가 있나요? 내가 결심한다고 되는 문제 같으면 정말로 이것은 쉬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심은 역시 작심삼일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결심을 해보고 각오도 해보았지만은 결국은 그 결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구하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너희가 생명의 능력으로 살 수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대안은 기도이고 생명을 누리고 사는 것도 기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길이고 세상에 있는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하여 상대하여 싸우는 영적 싸움이라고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언제까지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느냐고 물어본다면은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위로부터 주시는 마음이 가득해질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실패하면 육신의 마음을 벗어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기도하자고요? 위로부터 주시는 마음이 가득해질 때까지. 아까 우리 읽은 말씀 안에서 이런 마음이 생길 때까지죠. 성결하고 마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또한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란 이 마음의 상태가 될 때까지 기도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누구든지 100%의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쉽게 포기하는 것은 한두 번 기도해 보다가 안 되면은 자포자기하고 그냥 원시로 돌아가고 이런 일들을 반복하잖아요. 그래서 늘상 기도한다고 하면서 습관처럼 기도하기도 하고 시간적으로 기도하기도 하는데 역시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무엇이 기도인가에 대한 지식의 부재이고, 두 번째는 알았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1시간 기도하면은 우리의 기도의 의무를 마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의무가 마쳐지는 그때는 뭐냐면은 바로 이로부터는 마음이 우리의 심령에 완전히 충만해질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도 응답의 상태이고 기도의 능력이라고 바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하고, 일을 하면서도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면서도 기도하고, 대화를 하면서도 기도하고, 기도를 하면서도 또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삶을 늘 살아가는, 쉬지 않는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다. 이렇게 말씀을 결론 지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은혜 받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지만은 쉽게 되지 않는 문제는 사실은 기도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꾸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기도에서 몰입되어서 그것을 응답받으려고 하는 욕심이 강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일 것이고, 또한 우리가 진실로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았다고 하더라도 쉽게 포기하고 한 번, 두 번 기도해보고 아니면 1년 기도해보고 2년 기도하고 이렇게 되는 문제가 아니고, 기도의 응답은 오늘과 내일의 문제가 아니고 시간의 문제도 아닙니다. 언제까지 기도하자고요? 우리의 심령 안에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위의 것으로 가득일 때까지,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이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고 열매가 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때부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겨서 정말로 영생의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지 않겠냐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